안녕하세요. 셀리 셀링 유튜브 구독 좀 해주세요. 구독자분들 개좋아.
십 년지기 친구가 이십일일 날 생일이었어요, 어제. 그래서 친구가 나 생일 선물로 이렇게 가져다 줬어요. 그래서 감동받았어. 내 친구 경민이 최고! 친구야 사랑해. 음. 이쁘죠? 여자친구인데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베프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어제 생일이었어가지고 너무 진짜 음, 행복했어요. 경민이 최고. 근데 겨드랑이랑 브라질리언 왁싱 했어요. 근데 브라질리언 왁싱 했는데 안 가려울 줄 알았는데 진짜 털나니까 겁나 따가워요 진짜. 나 그래서 잠을 못 자 요즘. 그래서 왁싱 한 대 다시 가가지고 다시 한번 말을 해봐야 되겠어. 너무 너무 간지러워요. 잠을 못 자고 있어 요즘. <laughs> 자다가 자꾸 깨요. 따가워가지고. 음, 팬티를 못 입고 자요. 올두두로 자고 있어 요즘. 아, 따가워 죽겠네. 음.
이게 가위가 망가졌어요.
아, 그래요.
네네. 아.